귓속형 보청기는 그 개인마다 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이 본을 뜹니다. 근데 본을 뜨는데 그 보청기 끝이 고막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소리가 선명하게 들린다 그랬죠. 그걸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 귀를 실제로 보면서 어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보면은 이제 여기가 귀 구멍이고요. 예, 귀 구멍이고, 귀 구멍 입구고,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면은 외이도에 처음 시작하는 부위부터 해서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면은 가장 좁아져 있는 부분이 보여요. 여기 자, 확대해서 보면, 네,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이 좁아져 있죠. 이렇게 지금 들어가서 쑥 들어가죠. 그죠? 여기가 좁은 부위인데 이 부위 이상까지 넘어가는 본을 떠야 어, 소리를 선명하게 예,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이 협부를 넘어서는 정도까지 들어가게 하려면 이게 넘어서야 되겠죠. 이렇게 외이도의 협부라는 데인데 가장 좁아져 있는 부위입니다. 근데 이 협부를 지나서 이 보청기 끝이 고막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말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요. 그래서 우리가 보청기를 제작할 때도 조금 깊이 들어가게끔 제작을 해야 되고요. 보청기를 낄 때도 여기가 이제 협부죠. 그래서 협부 안쪽으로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환자분이 이 솜이 닿는 느낌이, 고막에 닿는 느낌이 들 거예요. 한 이 정도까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. 협부 안쪽으로까지. 그런데 보통 본을 뜰 때, 어, 이런 상태에서 본을 뜨는 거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본을 뜨게 되면 협부 안쪽까지는 들어갈 수가 없죠. 지금 이렇게 보면, 자, 여기 보면 이미 안쪽에 협부가 들어있는 거죠. 여기 보면 이 안에까지 들어가야 되는, 더 들어가야 되죠. 어, 지금은. 어, 이렇게 되면은 보청기를 아무리 좋은 보청기를 한다 하더라도 말소리의 선명도를 확보하기가 힘들다라는 점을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. 이 본을 뜰 때 이 본이 이 협부 안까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이 정도까지 하고 에, 본을 떠야 보청기 끝이 이 협부를 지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보통 그 본을 이 협부까지 도달하지 않고 끝에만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본을 뜨게 된다면 이 보청기의 끝이 협부를 지날 수가 없겠죠. 그래서, 어, 이 그 귀속형 같은 경우에는 이 본을 드는 것 자체가 말소리 선명도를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 싶습니다.